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미국 증시는요, 어제도 결국 음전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상승으로의 힘이 굉장히 약해 보인 증시인데요. 오늘 하락을 어느 정도는 대비하면서 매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티앤엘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을 포함해서 자, 신규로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이 4월달도 특별 이벤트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한번 확인해 보시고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지금 보시는 티앤엘 주가의 흐름이 심상치가 않아요. 자, 1월 초반에 한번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이었는데, 자, 3월부터 시작한 이 흐름이 우상향으로 꾸준하게 올라갔어요. 자, 큰 폭은 아니지만 계속적으로 뭐다? 추세를 우상향으로 올라갔다는 점. 그리고 4월 11일 날 드디어 고점을 찍었는데 잠시 좀 내려가는 패턴이 바로 다시 한번 올리면서 연일 상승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보니까 전일 대비 3.81% 상승하는 가운데 마무리됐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티앤엘이 크게 시장에서 부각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자, 소리 소문 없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외국인도 엄청난 매수세, 그리고 기관도 여러분 가장 많이 매수한 게 최근에 바로 티앤엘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티앤엘이 해외 매출이 급격하게 지금 늘어나다 보니까 성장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당연히 외국인들도 여기에 관심을 갖고 또 주목을 하면서 매수할 수밖에 없는 거죠. 특히 지금 해외에서도 호실적을 기록할 전망이기 때문에 연이은 이런 실적 성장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면서 지금 외국인 투자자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더구나 지금 주요 고객사, 자, C&D, 미국의 오프라인 유통망이 좀 확대가 되면서 해외 수출도 점점 비중이 커가고 있고요. 특히 C&D는요, 올해 티앤엘의 주력 품목인 트러블 패치, 이 수출국을 기존 6개국에서 46개국으로 늘리겠다는 계획이고, 특히나 티앤엘의 차세대 성장 동력인 이 마이크로 니들 패치도 올 하반기에는요, 생산 능력이 2배 이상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 흐름대로라면 여러분 충분히 앞으로 신고가 경신하면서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겠거든요. 특히 티앤엘은 트러블 패치 매출 비중이 67%고 아마존의 트러블 패치 1위입니다. 특히 티앤엘은 2018년도부터 미국의 시장 진출을 했는데 이 수출 비중이 자, 2018년도에는 25%에서 자, 23년도에는 70%까지 급성장했죠.
특히 TNL의 주요 고객사, 자, C&D 인수로 지금 미국이나 유럽 수출도 점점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시점 가운데 지금처럼 연속적으로 상승과 함께 오늘 또 상승으로 마감한 시점에서 앞으로 TNL에도 가지고 있는 시가총액을 또 뛰어넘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계약 관련건 현재 이렇게 대기 중에 있다라는 거죠. 아니, 여지껏 그래서 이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 여러분 제가 정확하게 매수, 매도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직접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오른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요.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자, 티앤엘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TNL에 그냥 TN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잖아요. 빠른 정보와 함께 앞으로 이 종목 어떻게 가져갈지 이 대응 방법. 더구나 이제 주가 자체가요, 계속적으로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럼 더 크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지금처럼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갈 텐데, 자, 이런 패턴 속에서 여러분들 추가적인 확실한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특히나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이제 여러분들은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요? 내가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자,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자, 티앤엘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요. TNL에 TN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TNL이요, 해외 매출이 성장하다 보니까 자, 외국인도 물론 매수했지만 기관에서 계속 꾸준하게 매수를 하고 있어요. 티앤엘 자체가 이 창상 피복제, 주로 상처 치료제 전문 기업인데 주요 매출이 바로 트러블 패치, 이 하이드로콜로이드 여기서 나와주고 있어요. 이 창상 피복제가 전체 매출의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이 창상 피복제는요, 의약품이 아닌 의료기기로 지금 분류가 됩니다. 특히 TNL이 국내 트러블 케어 시장에서 무려 70% 넘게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데, 주요 고객사인 히어로 코스메틱, 이게 아마존 트러블 패치 1위 기업입니다. 통해서 지금 미국 시장에 진출을 했죠. 그래서 지금 히어로 코스메틱 향 매출 비중이 또 62%에 달합니다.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지금요, 바로 트러블 패치도 그리고 마이크로 니들 패치도 결국 뭐예요? 계속적으로 나와주는 가운데 매출이 올해도 매출 경신을 당연히 기대할 수 있죠. 주식은 결국 기대감으로 가는 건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이 종목이 정말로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더 크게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자, 이를 반영하듯이 지금 트러블 패치 기업 TNL은 여전히 저평가, 충분히 미래 성장 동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엄청나게 지금 사들이고 있어요, 여러분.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자, 뒤늦게 정보를 항상 가져오시는 분들은 외국인과 기관이 다 사고 나서 뒤늦게 탑승하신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 자, 이제는 오늘 정말로 기회가 왔습니다. 결국 기회는 여러분 잡는 자에게 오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남아있고 미리 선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안 그래도 좀 시장 환경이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요. 지금 같은 변동성이 심한 장에서는 지금처럼 주가가 오르더라도 또 한편으로는 불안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죠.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 나올지 모르니까 지금 당장 좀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일단 주가 흐름 자체가 여러분 우상향으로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꾸준하게 매집을 해왔던 거고, 이제 한번 터지면 이런 종목들이 오면 정말 탄력적으로 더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당장 다음 주 주가 보세요. 어떻게 주가가 올라가 있는지. 그래서 여러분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뭐 물타기를 했던, 뭐 고점에 몰려있던, 지금 평단가가 얼마인데 어떻게 매수하면 좋을지 등등 다 물어보신 분들을 위해 충분한 소통을 통한 피드백 해드릴 거고, 여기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할지. 왜냐하면 이 세력들이요 분명히 또 주가를 올릴 텐데 그냥 올리진 않아요. 분명히 흔들면서 올릴 거란 말이에요. 이때 여러분들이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도와드린다는 거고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빠르게 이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이 티앤엘 관련해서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올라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보다도 굉장히 긴 기간 동안의 추세를 유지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이렇게 내가 믿을 만한 종목이 그동안 없다 보니까 버티기가 힘든 거겠지만 지금은 아니죠. 확실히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이 상승 재료, 이 지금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티앤엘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 이 번호로 TNL에 TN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게 되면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추가적인 피드백까지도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끝으로 또 여러분들 특별한 또 빅 이벤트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것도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해 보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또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쭝교수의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4월 30일까지고요. 자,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일단 구독하신 다음에 문자로요, 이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특히나 이 문자 주신 분들 제 무료 추천 종목 제 실시간으로 그리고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보내드리기 좀 아쉬워서 이 추첨을 통해서는 총 10분께 제가 스타벅스 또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